Ooh,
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김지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에 위치한 소형 단독주택에 나와 있는데요. 어, 이곳의 분양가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분양가는 삼억 삼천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요. 비조정 지역이기 때문에 담보대출은 육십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신혼부부 분들에게 강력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세 개 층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단독주택입니다. 실내 면적은 삼 층 다락방을 포함해서 한 사십 평 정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집이 크진 않지만 어, 설계가 상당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신 데는 불편함 없으실 것 같아요. 조용한 숲세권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이 세대는요, 차량이 없이는 조금 생활하기가 힘든 단점이 있지만 조용하고 차량이 있는 분들에게는 타 지역으로 이동도 수월한 편에 속하고요. 그 다음 조용한 숲세권 마을을 찾는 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현장이 될 것 같아요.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아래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상세하게 제가 작성해 놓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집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don't worry about that. 두근두근 대잖아 like a balloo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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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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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a balloon. Green, green, green 신호등을 따라 또각또각 걷다 보면 oh Feet, feet 한 yellow, white and sky blue and 여기저기 둘러보곤 해. 우우 자가자 손발이 내 맘대로 움직여. 쿵쿵 and alert 빰빰빰빰빰 clap. Oh oh viva la vida. 지금 이 순간에 don't worry about that. 두근두근 대잖아 like a balloon. 회색빛 나날들 우소란스런 날들 그건 그냥 어제의 하루인가 봐. 찬란한 이 순간들로 feel like a butterfly. 우리 그냥 오늘도 like a birthday. 우우 자가자 손발이 내 맘대로 움직여. 쿵쿵 and alert 빰빰빰빰빰 clap. Oh oh viva la vida. 지금 이 순간에 don't worry about that. 두근두근 대잖아 like a balloon.
오늘 소개해드린 집 어떠셨나요? 집이 크진 않지만 세 개 층을 사용하고 디자인이라던가 설계가 상당히 실용적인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젊은 분들이나 신혼부부에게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 집에 대한 정보는 이쪽에 다시 한번 띄워드리도록 할 거고요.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